그러면 저희가 여기까지 조금 어려운 얘기를 좀 다뤘다면 긍정적인 얘기로 하면 어.
아, 예. 우리 맨날 진지하네.
혹시 연애나 결혼에 대한 두려운 점 있으신가요?
저는 두려움이 없습니다.
아, 네, 오. 네.
최고예요.
그렇다면 내가 생각하는 가정관이나 가정의 모습이 있을까요?
준비된 사람. 저는 하나님 안에서 서로를 배려하며 <laughs> 사랑이 넘치는 그런 가정을 이루고 싶습니다.
아, 혹시나 구체적인 모습이 있다면?
구체적이요?
응.
아니, 구체적으로 생각해 본 적은 없는데.
아, 네. 오케이. 알겠어요. 오케이, 오케이. 감사합니다. 혹시 본인이 생각하는 가정의 모습이 있을까요?
가정의 모습?
나는 이런 가정을 이루고 싶다.
한 비전이 있었어요. 다 같이 공유할 수 있는. 뭐 예를 들면 뭐 선교면 뭐 부부가 당연히 같이 선교해야 되고 그 자녀들까지도 같은 비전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냥
감사합니다.
네.
오, 좋습니다.
네, 저는 누굴 만났을 때 그 사람이 저를 잘 이해를 못 해줄 것 같다는 두려움이 좀 있긴 해요. 내가 뭐 좀 특이한 <laughs> 성격이라 그걸 잘 안 받아주면 진짜 같이 예, 연인이 될 수 있을까요?
어, 두 번째는 내가 생각하는 가정의 모습.
저는 항상 좀 웃음이 넘치는 가정이었으면 좋겠고, 서로 예, 잘 챙겨주고, 실수를 하더라도 뭐, 어, 네, 용기 낼 수 있게 도와주고, 그런 좀 웃음이 넘치는 가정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걱정되는 거는 일단 잘 안 맞는 거? 안 맞으면 또 싸우니까. 그래서 저는 편이긴 한데 그래서 그것마저도 또 안 맞을 수도 있으니까 일단 뭐 그런 부분이 걱정이 되고, 제가 원하는 가정이
조용, 조용. 다시, 다시.
그냥 화목한 거. 그게 뭐 다인 것 같아요, 지금. 싸우지 않고. 그리고 믿음의 가정이 되는 거.
네, 감사합니다.
연애나 결혼할 때 두려운 거요. 제 본 모습을 보고 어디까지 받아줄 수 있을까? 어디까지 보여줘야 하나? 뭐 그런 것들 좀 모르겠고요. 제가 생각하는 가정은 대화가 많고 그냥 서로 잘 맞춰주는 가정, 화목한 가정, 웃음이 많은 가정이면 좋겠습니다.
함께 좀 예배 드릴 수 있는, 지금 이제 저희 가족들이 항상 뭐 명절이나 이렇게 모여서 좀 함께 예배로 시작하고 예배로 이제 끝나는 그러한 좀 생활을 보내고 있다 보니까 그 부분에서 좀 이해도 해줄 수 있고 그게 좀 당연한 듯이 이루어지는 좀 가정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없어요?
몰랐죠.
그러니까 그 전에 만났던 분들은 그런 게 없었어요.
어. 그 뭐 더 이상 설명이 안 되네요. 것을 인사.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결혼 한 달 차 5팀의 가장을 맡고 있는 86돌의 김민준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도 5팀에서 을장으로 섬기고 있고요. 87돌의 곽은혜입니다.
오. <laughs> 네, 저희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궁금한 거 혹시나 지금 있으면 한번 물어봐 주세요.
뭐 어떻게 만나셨는지.
네. <laughs>
처음 만난 거는 이제 제가 배 목사님 소개로 만나게 되었습니다. 사실 이제 팀이 아닌 저는 이제 5팀에 있었고 이제 기신자 팀에 있었고 그래서 이제 배 목사님이 한번 만나보라 해서 소개팅으로 이렇게 만나게 되었습니다.
오, 배 목사님 감사합니다. 네, 우리 청년부에 여러 커플이 있습니다. 화이팅!
저희가 1호니까 이어서 이제 2호, 3호 계속 나올 수 있으면
네. 네, 1000호까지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질문인데요. 하나님께서 내가 만나는 자매 혹은 형제가 배우자임을 어떻게 알게 하셨는가?
저는 뭐 사실 뭐 어떻게 알았나기보다는 좀 하나님께 순종하는 마음으로 아마도 저에게 보내주신 이유와 그런 부분에서 하나님 계획이 있을 거라 생각을 하면서 계속해서 이제 어떻게 보면 만남과 교제와 결혼까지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럼 반대로 또 자매님께서는 또 어떻게 이런 걸 어떻게 알게
처음에 교제할 때부터 확신을 가지고 시작한 건 아니었고 만나면서 제가 생각하고 기도했던 기도 제목에 맞는 사람인가를 확인하고 싶어서 사실 교제를 하게 된 경우거든요.
어, 음, 어, 어, 어,
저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아, 이 사람이 나의 짝이야 라는 생각보다는 나는 이러한 기도 제목을 기도하고 있었는데 어느 정도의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예, 마음을 열고 아, 이 사람이면 만나보고 한번 알아가봐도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시작을 했고 만나면서 그게 이제 가능성에서 조금은 확신, 아, 제가 기도했던 그 기도 제목에 맞는 사람이구나를 먼저 알게 해주셨고 그리고 이제 그 관계 안에서 이제 오늘 설교에도 나왔지만 <laughs> 저의 연약한 부분을 발견하게 하시면서 서로 조금 더 긍정적인 에너지를 낼 수 있는 관계가 되는 거를 보고 제가 아, 이 사람이면 어떤 상황에서도 그래도 잘 극복하면서 이겨나갈 수 있겠구나 이런 확신이 들었고
음, 마음을 열고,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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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좀 저하고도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저도 이제 아내를 만날 때, 아, 예, 예, 아내 만날 때 약간 저도 약간 그렇게 확인해 가는데, 근데 약간 뭔가 이렇게 맞아지니까 참 감사하다.
목사님 스토리를 제가 몰라가지고 예, 나중에 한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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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생각지 못했던 기도 제목들이 막 생각이 나고, 그래서 뭔가 좀 확신을 더 갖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됐던 것 같고.
네.
그러면 이제 배우자 선택, 예를 들어서 지금 이제 결혼하기 전으로 한번 생각해 보면, 그때 혹시 내 이것만은 확인해 봐야지 하는 것들이 있을 거라고요.
아, 네. 있죠.
예.
장난식으로 외모라고 얘기를 했었거든요.
맞아, 맞아, 맞아.
예, 사실 남자들은 대부분 뭐 거의 한 80% 이상은 외모를 먼저 보더라고요.
어, 맞아요. 저도 예뻐서 결혼했어요.
아, 예.
<laughs> 근데 이제 그것만 보는 건 아니니까 마음의 문이 열렸을 때 그때 총각 때 또 하나 더 생각해 놓은 게 있다면?
그렇죠. 예, 예. 그게 아마 성품이었던 것 같습니다.
성품.
네.
어떤 성품을 놓고 기도했어요?
어,
그러니까 뭐 어떤 느낌 정도? 뭐 구체적인 건 아니더라도.
그냥 착한 사람? 예, 약간 그런 착한 사람?
아,
예, 그렇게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네.
응답 받았네요.
네네.
착하진 않은데.
<laughs> 앞으로 바뀔 겁니다. 하나님 우리를 성화시켜 나갈 거예요. <laughs> 그러면 우리 자매님도 혹시 뭐 그 전에 한번
네네네. 저도 신앙적인 거 말고 중요하게 생각했던 게 저는 대화거든요. 대화가 잘 이루어진 사람인데 그게 이제 뭐 코드가 맞고 이렇게 볼 수도 있긴 있는데 잘 들어주고 내가 이야기를 잘 꺼낼 수 있고 그런 이제 속 깊은 이야기가 잘 될 수 있는 그런 대화를 좀 중심으로 교제하기 전에도 미리 그런 저한테 기준이라 해야 될까 그런 거를 품고 있었고 이제 만나고 나서도 그런 거 위주로 또 한번 잘 되나 한번 이렇게 보게 되는 것 같아요.
아, 맞아요.
잘 돼요.
여기서
잘 돼요.
네.
<laughs>
<laughs> 그래서 선택하게 됐겠죠?
네, 진짜 이게 그 형제들이랑 자매들이 완전 다른 것 중에 하나예요. 그러니까 형제들은 먼저 내 스타일이어야 돼요.
그렇죠.
그 다음에 마음이 가.
아닌데? 그 다음에 <laughs> 가끔 이상한 분들도 있고. <laughs> 근데 제가 보니까 한 9할 정도는 그래도 어떻게든 약간의 그런 여성성인 매력을 먼저 체크하고 가고, 자매들 같은 경우는 형제들의 매력도 중요하지만 대화가 돼요. 혹시 대화 되는 게 더 낫죠?
아, 그럼 돼야죠. 돼야 되는데 이제 주변에서 그런 건 포기해도 된다.
네.
<laughs> 이렇게 워낙 얘기하시니까.
아니, 그래도 나무하고는 못 사니까 이 사람이 반응해주고, 어제는 말씀하고 딱 맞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아, 그건 그렇죠.
그럼 오늘 마지막으로 이제 제목으로 제가 물어봤는데 혹시 그 전에 기도하던 거 있었는지 그럼 우리 간사님도 한번 들어보고 미래적으로 될 거니까
기도 제목이요?
기도하고 계신 거
기도 제목이요?
<laughs> 우리 홍보하고 있습니다. 잘 보십시오.
궁금해요.
네. 저도 사실 막 다 없애고 막 그랬다가 이제 잘 다시 생각해 봤는데 비슷한 것 같아요. 단점을 서로 보완할 수 있는 거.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모난 부분이 있잖아요. 그럼 그분도 모난 부분이 있는데 그걸 서로가 부딪혀서 막 이렇게 싸우는 게 아니라 그걸 서로가 보완해주고 시너지를 낼 수 있는 사람. 네. 그리고 저는 예배를 드리는 것이 어색하지 않은 사람. 둘이서 예배 드리는 것이 어색하지 않고 서로의 가족을 이해해 줄 수 있는 사람. 나랑 안 맞아도. 네, 안 맞아도 품고 이해해 줬으면 좋겠고. 그리고 저는 눈치가 진짜 없거든요. 그래서 이게 아야 라고 하면 그냥 안 줄 알아요. 이라고 적혀 있어도. 그러니까 겉과 속이 똑같아서 믿을 수 있는 사람이면 사기치면은 그대로 당해요. 그래서 <laughs> 네, 믿을 수 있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자, 우리 형제 잘 들었죠? 믿음 가지고 와서 내가 너다! <laughs> 내가 너 사랑한다! 얘기하면 끝나는 거야. <laughs> 도전하기 바랍니다. 도전. 도전! 우리 자매분도 있었을 것 같아요.
그런데 51가지가 있었어요. 20살 때, 어릴 때, 나는 근데 그걸 막 들고 달달달 이렇게 기도한 건 아니었고, 그냥 세워본 거죠.
그냥 한번 세워본 거죠.
그 주변 사모님들이 한번 세워봐라 이렇게 얘기하셔가지고 차곡차곡 쌓인 게 그 정도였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20대 초반에. 그런데 이제 제가 한 20대 후반쯤 되니까 아, 이건 좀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하나님 제가 이제 배우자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근데 딱 세 가지만 주시면 제가 그걸로 배우자 기도를 삼고 기도하겠습니다. 이렇게 기도를 했어요.
오,
하면서 진짜 이제 그 감사하게도 처음에 이제 주셨던 기도 제목이 저는 받았다고 이제 확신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1번으로 주셨어요.
네. 아, 1번.
근데 그것이 왜 그런 기도 제목을 주셨나 생각을 이제 해보면은 저도 진짜 그 누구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싶어 하는 마음이 있어서 그거는 정말 너무 감사하게 받았거든요.
아, 같은 방향으로.
아, 나도 배우자보다는 1순위가 하나님이고 싶고 내 배우자도 나보다는 하나님을 더 사랑할 수 있는 그런 사람?
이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서 아, 좋아요 하나님, 저도 그렇고 싶으니까 이거는 감사히 받겠어요 이렇게 <laughs> 기도를 했죠. 그게 첫 번째 기도 제목이고 두 번째, 세 번째를 찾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기도를 하면서 이제 구했는데 두 번째는 이웃을 사랑하는 사람이라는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 저는 그거는 조금 약간 하나님 그럼 나는 언제 사랑해줘요? 이런 마음이 딱 들더라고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고 근데 인간적인 여자의 마음으로는 나도 사랑받고 싶은데 근데 이거는 좀 그래요.
맞아.
<laughs> 그건 좀 기폭 때 이제 오셨던 어떤 목사님 말씀이 이런 이제 기도 제목 아니 이런 설교로 말씀을 하시는데 이러한 사람이 당신 한 사람 사랑하지 않겠습니까? 라는 질문에 제가 완전히 무너져서 하나님 yes, 그 이웃을 제가 또 있군요.
그렇죠. 첫 번째 이웃인 거죠.
첫 이웃이 이렇게 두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를 하면서 이제 목사님의 소개로 만나게 됐고 교제를 선택함에 있어서도 하나님을 더 사랑할 수 있을 것 같다.
같이.
네, 이렇게 믿은 지 얼마 되지 않은 상황이었지만 더 열심을 가지고 가질 수 있는 사람인 것처럼 느껴졌어요.
마지막으로 이제 형제분께서
저도 뭐 비슷하게 어떻게 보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으로 계속 기도를 해왔고 그렇게 이제 저희가 정말 가정 안에서 진짜 하나님 중심이 되는 그런 가정을 세우기 위해서 어떻게 보면 형제가 이제 가장, 제가 이제 가장으로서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처음과 끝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 없이는 방법이 없다. 네. <laughs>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결혼을 꿈꾸는 지체들이 있다면
저희는 그래도 교제의 시간이 적진 않았어요. 짧진 않았지만 그 과정에서 정말 쉽지 않은 과정들을 많이 겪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때마다 그냥 들었던 마음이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는 그런 교제를 좀 더 꿈꾸시고 우선순위에 세우신다면은 그 과정 안에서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들을 충분히 누리면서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잘 이겨나갈 수 있을 것 같거든요. 하나님을 최우선으로 사랑하시는 우리 청년 지체들 되었으면 좋겠고 그 가운데서 조급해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모든 케이스가 다 똑같다고 저는 생각하진 않지만 조급해하면서 이 사람일까 저 사람일까 이렇게 찾아 헤매는 것보다는 그 마음의 중심을 하나님께 온전히 드릴 수 있을 때 제가 주변에 어떤 상황이 오거나 어떠한 사람들 간에서도 내가 최우선으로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다라는 고백이 정말 내 안에서 우러날 수 있을 때 정말 하나님께서는 저 같은 경우에 저 경험에서는 주셨다고 생각을 확신하거든요.
좀 더 적극성을 좀 가지고 진짜 하나님께 좀 더 다가가서 정말 기도를 하면 정말 다 이루어집니다. 정말 이쁜 외모를 가진 이런 성품과 또 이쁜 외모와 이런 자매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나와서 기도하십시오.
오늘 인터뷰하면서 어떤 생각 드셨는지 한번 얘기해 주시면 좋겠어요.
저는 일단 네, 부러워요. <laughs>
<laughs>
아니, 제가 딱 이렇게 원했던 모습의 그런 부부고 가정인 것 같아서 이렇게 저도 포기한 1인인데요.
아, 아, 아,
<laughs> 기도를 포기한 1인인데 네, 다시 기대를 하게 되네요.
아, 제가 왜 이 질문을 했냐면 그냥 너무 꼭 될 것 같아. 이제 얼마 안 있으면 갈 것 같아.
목사님만 된다고 합니다.
아, 제가 보니까 왜냐면 내 때의 느낌과 너무 같은 거예요.
<laughs>
아, 지금까지.
제가 결혼한 커플을 볼 때 하나님 저 이제 준비됐으니까 들어오세요.
아,
<laughs> 하나님 웬만한 놈들 보내면 다 책임집니다. <laughs> 약간 이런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이 있으니까 자매분도 그걸 보니까 하나님 사랑하니까 다른 사람도 품을 수 있고 하나님 사랑하니까 이제 진짜 더 사랑하게 해주세요 라는 마음이 가지고 있는. <laughs> 뭐 아우라가 났어. 아, 이 사람이어야 된다.
근데 그렇게 해서 만나잖아요.
네.
그래서 계속 만났잖아요.
네.
그러면서도 그러면 이 사람이
그러니까 더 확신해. 뭐 더 퍼즐이 맞아가. 그 기도했던 제목이 나중에 맞을 때 막 뇌를 스치듯이 <laughs> 결혼해야 되겠다. 그래서 프로포즈 했고.
오, 만날수록
네.
싸울 수 있잖아요.
중요한 게 뭐냐면 건강해야 돼요, 사람이.
음, 음,
사람이 영적으로도 건강해야 되고 심리적으로도 건강해야 되고 최소한의 인간, 사람으로서의 역할만 하면.
음. 맞아. 맞아. 어.
네,
우리 회장님께서 생각하는 결혼을 위해서 우리 회장님께서 생각하는 결혼을 위해서 준비해야 될, 내가 준비해야 될 것 두 가지가 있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예, 네, 예, 예. 가장 먼저 신앙의 준비가 아니겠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네,
나를 잘 아시고 또 미래 배우자까지 미리 아시는 하나님께 기도와 간구로 먼저 이제 아뢰는 게 우선순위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예, 기도와 간구.
예.
나는 그럼 어떻게 준비하고 있는지 혹시 준비하는 거 있어요?
저는 일단 주변에서 배우자 기도 열심히 하라고 말씀을 주셔서 일단 아까 그 기도 제목으로 열심히 기도를 하고 있고, 저부터도 제가 원하는 그런 배우자 상에 맞는 사람이 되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일상생활 속에서도 그런 신앙적인 면이라던가 도덕적인 면이라던가 그런 게 올바르게 갖추어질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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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마음이요.
아하.
제가 결혼을 해야 되겠다는 마음이 일단 준비가 되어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예전에 그 목사님이 한번 말씀하셨는데 배우자 기도를 할 때 내가 그 상대방을 위해서 어떤 어떤 사람 어떤 사람 어떤 사람 이렇게 기도를 하잖아요.
네.
근데 그렇게 하기보다는 그 기도 제목대로 내가 되어야 된다라고 하신 적이 있거든요. 근데 그 말이 진짜 공감해서 저는 기도할 때 제가 그렇게 되게 해달라고 기도를 합니다.
네.
네, 그래서 기도하고 그 다음에 일단 제 마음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그럼, 어.